안녕하세요. 원모터스 앤 더벙커 클럽입니다. 오프로드 top 중의 top 콜로라도 차량이 기존 슬라이딩 커버 시공을 하시고 추가 작업 의뢰를 위해 매장에 입고되었습니다. 작업 의뢰 내역을 알려드릴게요. 콜로라도 전용 오브로 롤바, 광각 사이드 미러 시공, 전동 사이드 미러 시공, 연료 주입구 lock 시공입니다. 먼저 오브로 씨엘 원 콜로라도 전용 롤바 장착입니다. 픽업트럭 overlanding 스포츠 rack 제조사 오브로사의 제품으로 익스테리한 분위기와 매력있는 제품이며 종류는 기본형과 루프탑 텐트 전용으로 고객님의 목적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고객님께서는 기본형 스포츠 rack을 선택하셨습니다. 오브로 제품은 특수도금 공정으로 녹 걱정 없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멋스러움과 스포티함이 포인트인 오브로 롤바를 장착하니 완벽한 연출을 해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롤바는 원래 강하고 스피드 있게 주행하는 차량의 안전을 위해 장착을 하는데요. 차량이 전복되었을 때 안전을 예방하기 위한 장착하는 용도라고 합니다. 롤바의 장점을 이용하여 롤바를 장착함으로써 디자인의 업그레이드와 안정성도 함께 업그레이드되는 제품입니다. 롤바 장착으로 차량의 바디 뒤틀림을 확실하게 잡아주기에 차체에도 좋은 아이템입니다. 바스켓이 설치되어 있어 이용성이 아주 좋으며 작은 물품들도 적재 가능합니다. 적재 시 전체 하중을 분산시킬 수 있는 기능으로 큰 무게감을 느끼지 않고 주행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동 사이드미러 시공과 광각 미러 시공입니다. 먼저 전동 사이드미러 시공부터 진행하는데요. 전동 사이드미러 시공은 순정 스위치 lock folding형으로 시공됩니다. 순정 스위치를 활용하여 차량 손상 없이 운전석 윈도우 조작 패널에 순정형으로 설치되기 때문에 고객님의 편리함을 생각한 추가 시공입니다. 또 리모컨으로 도어 개폐 시 사이드미러가 자동으로 접히고 펴지기 때문에 주차 시 사이드미러를 깜빡하고 못 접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순정에 비해 와이드하게 넓어진 광각 미러 시공으로 시야 확보가 좀 더 넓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료 주입구 lock 시공입니다. 콜로라도 차량은 주유구 커버가 항상 개방되어 있어 편리하지만 불안감도 있으실 겁니다. lock을 걸어 두신다면 주유구를 통한 테러를 예방하실 수 있겠죠? 주유구 lock은 순정 리모컨과 연동되어 작동되기 때문에 기존에 쓰시는 리모컨에 추가 시공됩니다. 필요하신 시공만 딱 골라 작업을 하여 차량의 활용도가 더욱 높아진 시공입니다. 오프로드 차량, 정통 픽업트럭 차량, 콜로라도 차량에 살짝 아쉬운 부분을 채우기를 원하신다면 원모터스 앤 더벙커 클럽으로 문의주시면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